아, 왜 크레 이제 해칭에 좋냐? 이렇게 생겼어요, 보면. 한번 저어줘야 돼, 이렇게.
저어주는구나. 아, 예.
딱 보고 알 자리를 만들어주고, 구멍은 뚫어도 되고 안 뚫어도 되는데
전혀 뭐, 뭐, 물을 더 준다거나, 뭐 공급 안 해도 되고.
더 줄 거 없어요. 네. 예. 안녕하세요, 파버지입니다. 그 오늘은 또 이제 이걸 슈퍼해치. 뭘까요, 과연 이게? 사진을 보세요.
음, 어, 알, 알 바닥재?
맞습니다.
어,
인큐할 때 필요한 이제 바닥재인데, 보통 rack에는 에코호스로 해요. 보면은 아까 말한 코코피트나 이런 흙으로 한단 말이에요.
음, 음, 음.
rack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이거 하셔도. 근데 이제 초보자들, 어려우신 분들은 이 슈퍼해치 쓰시면은 이것도 솔직히 한, 엄청 쉬운데 더 쉬워요.
더 쉽다.
그냥 이거 한, 한 습도가 안 빠지니까 최적화를 만들어주니까 이걸로.
음, 음, 어.
이건 수입 제품이거든요. 이거 같은 경우는 레파시 거. 보시면은 이렇게 생겼어요. 보면은
자갈가 약간 모래?
이게 아마 그 지, 그 모래 그, 어, 그, 그 뭐냐, 그 지, 알려줬었는데 그거 황토 같은 것에 이제 추출된 거라 했거든요.
예. 돌멩이 모래 사이.
이게
어,
보시면은 입자는 이렇게 생겼고, 사용 방법은 똑같아요. 이렇게 해주시고
예.
물을 부어주시면 돼요.
아, 젖었네. 음,
이렇게 하고 보시면, 아, 이렇게, 아, 이것도 그리고 에코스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하면 위에 부분 당연히 젖어요.
음.
밑에는 안 젖습니다. 이거
어, 저어주는구나.
한번 저어줘야 돼.
아, 예.
이렇게 저어서 이렇게 마른 흙이 없어야 돼요. 보면은 물기만 이거 안, 안 고이면 되니까, 예, 고이지만 않고 그냥 딱 이렇게 촉촉할 정도로 다 젖을 정도고.
고이진 않을 정도로. 음,
지금 다 젖었죠. 물기는 안 고이고 이렇게 하면은
예, 예, 예.
딱 이렇게 해가지고 얘는 이 습도가 그냥 맞는 습도예요. 그러니까 더 이상 무, 대신에 물은 고이면 절대 안 돼요. 또 알랑 세팅해야죠. 좀 알라가지고
음,
알, 알랐죠.
음.
이거 건조한 거 이거 조심해야 돼요. 이거 바로 봐서 그렇지. 딱 보고 알 자리를 만들어주고
음, 몇 개 정도 들어가나, 이 정도면?
아, 이런 통은 한 대여섯 개 들어간 단점은 이제 알아보기 힘든다는 점. 다, 동시에 나오면 힘들어요.
아, 뭐, 뭐가 뭔지. 어, 어.
네. 아, 그 뭐냐, 다이소 거 그거 뭐 단종됐다 하더라고요. 그거.
공구함.
예, 가니까 업, 안 들어온대요 일단.
음,
근데 뭐 이런 거 쓰셔도 상관없으니까 다음에 조만간 또 좋은 걸 찾아볼게요 제가 한번.
음,
얼음 꽉으로 된 거 그것도 많이 쓰시더라고요. 너무 낮아가지고. 근데 그건 저게 좋긴 한데 지금 나온 게 손잡이 달린 거.
음. 깊이가 좀 부족한. 예.
아, 원래 쓰던 거에 손잡이 달렸는데 정 안 되면 그거라도 써야죠 뭐.
예.
보시면 이렇게 하고 닫고, 구멍은 뚫어도 되고 안 뚫어도 되는데, 어, 예를 들어서 진짜로 뭐 한 마, 한 마리만 키우시는 분들 있잖아요.
음.
저처럼 뭐 계속 열고 닫고 할 일이 없고, 그럼 하나 정도 그냥 한 이 정도?
구멍 하나.
네, 구멍 많이 뚫으실 습도 금방 날아가요 또. 근데 그렇게 되면
공기 통할 정도만. 어.
네, 이러면 세팅 끝입니다.
어.
간단하죠?
네. 쉽네.
네, 그냥 이대로 가시면 돼요. 그냥
전혀 뭐, 뭐, 물을 더 준다거나, 뭐, 공급 안 해도 되고.
더 줄 거 없어요. 네, 얘는 이대로 간다고 해요.
어.
그래, 그게 그래서 슈퍼 해치
음.
이대로 쓰시면 되고. 이거 근데 구매하려면은 이건 대용량이거든요. 근데 아, 대용량이 아니라 원래 큰 거 써야지.
음.
왜냐면은 알통 같은 경우가 뭐 제 가격은 전 이제 업, 업자다 보니까 뭐 정확한 소매가는 아직 잘 모르겠는데 그게 비싸지는 않았어요.
이 정도면, 뭐.
조만간 다음 달에 수입된다고 하거든요. 필요하시면 연락 주세요.
음.
예, 그냥 게, 저한테 뭐 게코 입양하시면 전 그냥 드리니까. 예, 그냥 구매하실 분도 연락 주시고. 아무튼 오늘 슈퍼해치 사용법. 아, 이게 더 좋은 거는 부치류에 정말 좋아요.
부추를 알 까는데.
예, 크레나 크레 같은, 잠시만 알 가져올게요.
크레 같은 애들. 음.
아, 왜 크레 이제 해칭에 좋냐? 부치류나 뭐 리키, 크레, 가고일, 자와 왜 얘네한테 좋냐면은 레기 같은 경우는 저거 에코에서 해도 흙을 안 먹어요, 태어나서. 크레는 입에 가득 넣어요. 그리고 죽어요.
아.
그래서 필요한 게 슈퍼해치입니다. 아니면은 그 틀이 필요한데 에그 컨테이너, 저는 그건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안 쓰니까 슈퍼해치 쓰세요. 아니면 뭐 이게 구하기 정 힘들다 하면 펄라이트, 펄라이트 쓰셔도 되고, 슈퍼해치가 가장 좋습니다. 좋기는.
슈퍼히치 좀 준비해 놓으셔야겠네. 연락 오시면 또 하셔야 되니까.
아, 저 제 용품은 팔진 않는데 <laughs> 또 필요하시다면은 뭐 방문, 방문 판매만 할게요.
<laughs>
제 택배 보내긴 좀 그렇고 전문 그게 아니라서.
음.
근데 얘는 크레 알들인데 릴리 화이트도 보시면은 습도가 계속 유지가 됩니다. 이건 과습도 아니고 아주 괜찮아서.
레코스 추천하시지만 좀 초보자분들한테는 슈퍼히치가 낫.
네, 슈퍼해치 괜찮다. 네. 이상 오늘 또 슈퍼해치 사용하는 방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